성명 김에스더 목사, 귀하는 제십 회기 회장 재직 시에 창립 십 주년 기념 음악예배와 십 주년 회보 발간 등을 위해 헌신하셨기에 그 노고를 기리며 전 회원의 감사의 마음을 가득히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 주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구일 미주 한인 여성목회자협의회 회장 김신영 목사. 총무 되시는 정숙자 목사님. 성명 정숙자 목사, 귀하는 제십 회기 총무로 재직하는 동안 본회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섬겼으므로 그 노고를 기리며 전 회원의 감사의 마음을 가득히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 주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구일 미주 한인 여성목회자협의회 회장 김신영 목사, 오셔서 꽃다발 해주세요. 사진 예쁘게 찍어주세요. 사랑하는 그이가 옆에 서 계십니다. <laughs>